안녕하세요. 전산세무 이 급 강사 차지연 세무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도 개정세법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지금 전산세무 이 급을 수강하고 계시는 수험생분들이라고 하면은 이십삼 년도 사월부터는 해당 내용이 반영된 문제로 여러분들이 풀 수 있기 때문에 풀어, 아, 풀어야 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부가가치세, 소득세에 관련된 개정세법 내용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개정세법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부가가치세는 몇 개 없습니다. 일단 그 첫 번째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대상자가 확대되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일단은 법인사업자의 경우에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대상자로서 어떠한 수익금액 여부와 관계없이 무조건적으로 전자로 발급을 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개인사업자의 경우라고 하면은 지금까지는 직전연도 사업장별 재화용역의 공급가액 합계액이 일억 원 이상인 개인사업자의 한정에서만 이와 같이 전자로 발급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천삼 이후로부터는 아니죠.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까지는 일억 원인 거고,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 칠월부터 이와 같이 영 점 팔억 원으로 팔천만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에 해당이 된다고 하면은 이에 대한 세금계산서는 모두 전자로 발급을 해야 된다라고 이와 같이 금액 자체가 약간 확대가 되었죠. 이게 어떤 기준이냐라고 하면은 우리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간이과세자로 유지할 수 있는 기준금액 자체가 팔천만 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간이과세자가 아닌 일반과세자 수준의 매출이 발생한 그러한 개인사업자로 하면은 무조건적인 세금계산서 발급이 전자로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이와 같이 대상자 자체가 확대가 된 거죠. 왜냐하면은 조세 대상 투명성 확보, 이와 같이 어떠한 거래 내역에 대해서 사업장 간의 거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안 하는 케이스, 그런 경우가 너무 많다 보니까 개인 사업자를 이 대상 자체를 확대를 엄청나게 해버린 케이스인 거죠. 그리고 그 두 번째를 보시면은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대상 업종이 확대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이라고 하면서 매년도 개정이 될 때마다 그에 대한 범위를 점차 확대를 시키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 연도에는 이와 같이 백화점이라든지 대형마트 혹은 자동차 중개인 등과 같이 열세 개 업종을 추가적으로 현금영수증을 의무적으로 발행해야 하는 업종으로 추가를 해놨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게 현금 매출 비중이 높은 사업장이 특히나 있는 거고, 그런 사업장에서 현금 영수증의 발급을 거부하는 신고 건수가 매년 이와 같이 접수가 되다 보니까 이런 문제를 해결을 하고자 다양한 업종들에 한정해서 이와 같이 추가적으로 관리를 들어가겠다라는 거죠. 의무 발행 대상 업종들이 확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그 세 번째로는 어, 전자세금계산서 어, 중고자동차 의제매입세 공제 특례 적용 기한 연장인데요. 여러분들 그 중고자동차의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인 개인으로부터 매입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인 거죠. 그런데 사업자가 아니고 개인으로부터의 매입이기 때문에 그분이 사업자 등록증도 없고 부가가치세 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노출이 되는 거에 반면에 매입액에 대한 세액공제가 불가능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외적으로 매입세액으로 의제하여 공제를 해 주었는데 공제율이 그냥 일반적인 공제율 거의 비슷하죠. 백십 분의 십에 해당하는 공제율로 이와 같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걸 언제까지 해주느냐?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속적으로 의제매입세 공제율을 적용받을 수 있도록 이와 같이 자원 재활용 폐지를 지원하는 입장에서 연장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그 현금영수증 사업자에 대한 부가가치세 과세특례 적용기한 연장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현금영수증 사업자에 대해서 부가가치세 세액공제를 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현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진해서 현금영수증 발행을 했기 때문에 어, 너무 기특하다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세액공제를 해주는 거죠. 그것이 뭐 종이 발급이라고 하면은 구 점 사 원, 온라인 발급이라고 하면은 팔 점 사 원 등과 같이 조금 적은 금액이긴 하지만 이게 모이면은 어, 굉장히 많습니다. 해당 세액공제를 이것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속적으로 적용받을 수 있도록 기한 자체가 연장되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삼 년도 개정세법 소득세와 관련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득세와 관련된 내용이라고 하면은 이자부터 시작해서 퇴직 양도에 이르기까지 그 다음에 연말정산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내용이 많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용이 많은데 이와 같이 개정도 조금은 다양하게 이루어졌다. 그중 첫 번째가 소득세 과세표준 구간의 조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소득세라고 하는 것이 육 퍼센트에서 몇 퍼센트까지 있는 거죠? 사십오 퍼센트에 이르기까지 거의 한 육 단계였나요? 한 팔 단계였나요? 누진세율 구조로 이와 같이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와 같이 앞전에 세 가지의 그 기준 자체가 천이백만 원이었는데 천사백만 원으로, 사천육백만 원이었는데 오천만 원으로 이와 같이 변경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육 퍼센트를 적용받을 수 있는 구간이 천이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으로 확정이, 아, 확대가 된 거고, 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는 과세표준 구간이 사천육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늘어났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함은 이와 같이 팔천만 원 미만에 해당하는 소득 구간을 가진 개인분이라고 하면은 세부담이 완화가 되겠죠. 원래는 우리가 천사백만 원쯤에 해당하는 그러한 소득자였는데 이것이 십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조정이 되다 보니까 부담하는 세금 자체가 줄어들 거예요. 그런 효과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식대 비과세 한도 증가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물가가 오름에도 불구하고 식대 비과세가 십만 원이 확정이 되고 유지가 된 게 굉장히 오래되었어요. 근데 이제는 식대 십만 원이 아니라 식대 이십만 원으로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근로소득에 대한 이론 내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케이랩 프로그램을 통한 입력 방식을 할 때도 급여 자료 입력 파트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는 거고, 이제는 식대라는 금액에 십만 원 혹은 십만 원에서 조금 추가된 한 십오만 원 정도가 아니라 이십만 원부터 여러분들 시작이 될 거라고 하는 거 예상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근로자분들이 뭐 세부담이 조금 부담이 된다고 하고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어, 한 끼 먹는데 만 원을 훌쩍 넘죠. 그렇기 때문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그 한도가 증가되었다라고 하는 거 그 두 번째 내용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보시면은 신용카드 소득공제율 한도 상향인데, 이게 무슨 내용인고 하니 여러분들 근로자의 경우에는 일 년치에 대한 그 소득에 대한 연말정산을 진행을 합니다. 연말정산. 근데 연말정산을 진행을 할 때 어떤 것부터 여러분들이 봐야 하느냐, 도대체 나의 일 년치에 대한 지출이 얼마인데 얼마로 공제받을 수 있을 것인가, 그와 관련된 내용이 주가 이루지 않을까요? 그 중에서도 가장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는 게 신용카드, 체크카드, 현금영수증을 이만큼 썼는데 얼마만큼 돌려받을까?
그 중에서도 신용카드 내역 중에서 원래 그 문화비라고 해서 영화 관람료의 경우에는 이게 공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영화, 아, 그 영화 관람료에 대한 공제도 신설이 되어서 삼십 퍼센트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시월, 십이월 하반기 말하는 거죠. 하반기에 발생한 이러한 대중교통 사용분에 대해서는 한시적으로 원래는 사십 퍼센트의 소득공제가 가능되었는데 그의 두 배인 팔십 퍼센트로 거의 두 배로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두 가지 신설이 되었습니다. 한도도 상향이 되었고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근로소득자에 대한 연말정산 파트 진행하실 때, 어, 보게 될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우리 네 번째 교육비 특별세 공제 대상의 확대인데, 이게 교육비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인 수업료와 관련된 그 직접적인 교육비 밖에는 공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취학 전 아동의 유치원 어린이집 그런 비용이라든지 초중고 대학교의 수업료 밖에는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와 같이 대학을 들어가기 위한 전형료라든지 수능 응시료와 같이 우리가 어떠한 대학을 입학하기 위한 그 과정에서 발생한 수수료 또한 교육비로 보아 특별세 공제가 가능하게끔 대상 자체가 확대되었다고 이와 같이 이천이십삼 년도 개정세법으로 등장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사월부터의 기출문제에서 이와 관련된 전형료, 수능 응시료라는 표현이 나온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당연히 교육비 세액공제로 해당 금액을 추가시켜가지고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계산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자녀세액공제 확대입니다. 우리가 자녀세액공제라 함은 만 칠 세 이상의 자녀를 일 인당 십오만 원, 뭐 셋째 이상의 경우에는 삼십만 원으로 공제가 가능하다고 저희 지금까지 배웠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 나이 자체가 만 칠 세 이상에서 만 팔 세 이상으로 상향 조정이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원래 만 칠 세 미만에 해당하는 그런 자녀에 대해서는 아동수당을 지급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동수당과 자녀세 공제가 거의 비슷한 성격의 혜택이다 보니까 연령을 일곱 살로 나뉘어서 그 미만에 해당하는 분에 대해서는 아동수당으로 지급을 받는 거고, 그 이상에 해당하는 자녀분에 대해서는 자녀세 공제로 혜택을 받을 수 있었는데, 아동수당 지급 연령 자체가 이게 지금 칠 세, 팔 세 이렇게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게 늘어난 만큼 자녀세 공제도 일 년은 뛰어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팔 세 이상으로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조금은 어, 암기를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이것도 문제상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주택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의 소득공제 한도인데요. 우리가 주택을 임차하기 위하여 은행으로부터 차입을 하고 원리금이라든지 이자 비용을 상환을 하는데 당연히 무주택 세대 주인 근로자에 대해서는 소득공제를 해줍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 공제 한도가 삼백만 원밖에는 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요즘 이자율도 굉장히 뛰고 하다 보니까 삼백만 원 가지고 턱도 없다라는 거죠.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으로 그 한도 자체가 늘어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월세 세액공제율 상향인데요. 이게 월세액 최대 칠백오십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한데 칠백오십에서 십 퍼센트 내지는 십이 퍼센트의 공제율로 세액공제가 가능했었던 그런 성격의 공제율입니다. 그런데 이 공제율 자체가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가 아닌 십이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십오 퍼센트로 동일한 월세 지출이라 할지라도 공제율 자체가 올라가다 보니까 월세 세액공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대체적으로 근로자에 대한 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방향으로 이렇게 개정세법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부가가치세, 소득세와 관련된 개정세법 내용 모두 진행을 하였고 이 문제 해당 내용들은 사월부터 반영이 되기 때문에 사월 이후에 응시하는 수험생분들 이 점 모두 숙지하셔가지고 문제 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개정세법과 관련된 특강이었고요. 예, 진행을 완료하겠습니다.